도란 리얼.
토크쇼 이 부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자, 역시 우리가 일 부에는 우리 얘기를 많이 했고요.
네네.
그렇죠? 이제 이 부에 오늘 또 게스트, 특별 게스트가 준비되어 있죠.
그렇죠. 응.
어, 특별 게스트, 어, 요즘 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꽃, 꽃, 아름다운 꽃, 장미꽃, 두루두루 많은 꽃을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laughs> 배달하고 계시는 우리 또 어, 꽃 가게라고 하기가 좀 그런데 꽃 속의 본부장님 한번 모시게, 우리 꽃을 든 남자 모시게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화질이 또 안 좋다. 아까보다 또 안 좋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예, 올라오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예. 꽃은 예, 예, 앞에다 놔주시면 되겠. 그래 본인이 내지.
누가?
네, 오늘 어, 도란도란 리얼 토크쇼 첫 회 방송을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꽃을 좀 준비했습니다.
예.
오다가 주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다 좋았어요.
아, 아니 근데 이 방송을
자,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해보신 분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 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네, 어, 저희는 어, 오늘 일 부부터 함께 하셨던 어, 장면에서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아, 저희들 꽃 브랜드는 어, 케이케이오에스에스아이 꽃씨입니다.
꽃이?
어, 이 꽃씨 브랜드를 부산에서 이제 론칭할 계획이 팔월 칠일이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우리 부산 연산동이란 우리 가수 꽃보다 아름다운 가수 우리 해주의 가수님의 어, 열렬한 팬이기 때문에 오늘
네.
아,
첫해 방송 소식을 듣고 어, 꽃 한 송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아무튼 어, 꽃, 꽃씨 브랜드와 함께 우리 해주 많이 사랑해 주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나 이쁜 꽃을 갖고 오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말씀도 잘해주신다, 그죠?
그 꽃을 이렇게 또 경영을 하시고 또 꽃과 관련된 우리 저 어여쁜 꽃의 해주
네네.
그렇죠.
가수님도 이렇게 좋아하시고, 아, 끔찍히.
네, 끔찍히 예쁜 해주시죠. 예.
예.
그 뭐 끔찍이 너무 끔찍하도록 예쁘다 이거죠? 그 침 바르신 거죠, 입술에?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어, 본부장님 이렇게 또 꽃을 드는 남자를 모셨는데, 어, 이게 이 꽃을 파시면서 또 꽃을 홍보하시면서 뭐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요즘 어, 꽃 가게를 동네에서 많이 보실 텐데 우리 작년에 어, 우리 부정청탁 방지법, 우리 일명 김영란법이 발효되면서 우리 화훼시장 그리고 동네 꽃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 침체 국면에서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예, 예. 어, 예.
그래서 뭐 저희 또한 어, 전국에 한 이천 개의 꽃집과 배송점을 어, 협회로 운영하고 있으면서 전국 꽃배달 서비스를 기존에 왕성하게 하고 있던 그런 업체입니다만은 이 시장이 너무 이렇게 소비가 위축되고 해서 아, 뭐 전반적으로 이제 매출의 어려움이 겪고 있는 것은 똑같이 겪고 있는 어려움인데, 이번에 좀 특별하게
네네. 음. 네네.
네.
어, 이제는 꽃을 배달하는 문화가 아니고 이제는
네.
음.
전국적으로 어, 손쉽게 저렴한 아주 예쁜 꽃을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택배를 이용해서 전국 배송을 하는 서비스를
네.
아,
합니다.
아, 택배가
택배로.
그렇습니다.
가능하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달 시스템으로 하니까 인건비라든지 그리고
아. 네.
어,
어, 우리 소비자 가격이 이렇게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어, 되지 않으면 우리가 배달을 시키기가 힘들었었던
네, 예. 어.
맞습니다.
것이 기존 시장인데, 저희들이 이제 한 달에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그러니까 한 번에 만 구천 원 정도면 아주 예쁜 우리 신부 부케와 같은 이
네. 아.
어, 어.
hand-tied가 되어 있다라고 하죠. 예쁜 꽃다발을 집에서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월 이 회 정기적으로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기적으로 받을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모든, 예, 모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꽃이 다 관련된 거죠? 모든 꽃이 다 그렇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어, 한 달에 월 이 회 정도 우리 전문 플로리스트들이 어, 컨셉을 잡아서 예쁜 웨딩 부케와 같은 꽃다발을 만들어서 어, 이 꽃다발들을 어, 원하시는 날짜에 한 달에 두 번 정기적으로 보내드리죠.
예. 예. 예, 예. 음. 아, 아주 좋은 계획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네.
아주 어려운 어, 화훼 시장에 아주 이게 틈새에 아주 어, 걸맞는 틈새, 그죠?
그렇죠. 틈새 쪽, 예. 틈새에 저 걸맞는.
저는 이렇게 딱 입장을 할 때 딱 이렇게 사장님 얼굴을 봤는데 만두 가게 사장님 같은 이미지 있잖아요.
예. <laughs> 아, 위에 만두
예.
만두가게?
가게 또.
뭐 족발집 사장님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끔찍하게 잘생겼죠.
예, 아, 참, 네.
<laughs> 참, 이따 죽었다, 쟤.
음.
<laughs> 그래요. 우리 그 사장님, 제가 본부장님이라고 이렇게, 예, 호칭을 했는데, 본부장님이나 뭐 사장님 똑같은 겁니다. 근데 특별히 틈새 시장을 제대로 공략한 것 같아요.
네네.
공, 그 공략으로 아마 큰 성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팍 들어요.
음,
지금 우리 전국에 보면 그런 게 없어요. 택배 배달이라는 자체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음.
어, 역시 통통하신 만큼 역시, 예, 생각도 개발하시라는 <laughs>
음.
예, 맞습니다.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그래.
아마 이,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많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이 새로운 아, 우리 꽃 소비 문화 그리고 꽃을 생활화하는
네.
그렇죠.
이런 캠페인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충북 도청에서는 어, 일 테이블 일 플라워 운동을 어, 실시하고 있답니다.
예, 충북도청. 어, 아우.
그래서 충북 지역의 화훼 농가들을 위해서
예.
네.
음.
관공서에서 공무원들께서
응.
그렇죠.
많이 애용을 해주고 계시다고 하십니다.
어. 아.
아.
그래서 이제 생활에서도 이제 어, 고가의 꽃이 그동안에 좀 비싸서 사기 힘들었다, 뭐 사치스러워서 좀 사기 힘들었다 하는 이런 분들이 일부 있었잖아요. 특별한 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말고는.
있었죠.
근데 지금은 어, 저희가 상당히 어, 그 박리다매에 어, 주문 주신 양에 맞춰서 꽃을 주문하기 때문에 어,
음,
음.
재고 부담이 없어서 상당히 뭔가가 싸진 거죠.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북유럽에서 유행하는 그런 아주 스타일리시한 그런 꽃다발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겠네요. 어.
그래서 아주 적은 비용으로 작은 사치를 이제는 누릴 수 있는 것을 생활하시는 것이
그래요.
아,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것 같은데.
앞으로 필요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예,
아, 역시, 예.
아, 예. 정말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한 것 같은데, 저도 좀 젊었을 때 우리 보면 우리가 연애하다 보면 꽃을 이렇게 선물하고 싶은데 비싸니까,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그 부담 갖고 있거든요.
비싸죠. 예.
패친 여러분, 우리 패친 지금 보고 계시죠? 앞으로는 이제 꽃이 각 가정에 직접 배달이 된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그 뭐 전화를 연락 뭐 전화번호 같은 거 한번 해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아, 전화번호는 전국 콜센터가 있겠습니다. 편안하게 전화가 편안하신 분들은 일오둘둘 칠팔칠팔,
예. 이
일오둘둘 칠팔.
일오둘둘
일오이이.
일오둘둘 칠팔칠팔.
칠팔칠팔. 그렇습니다.
아.
칠팔칠팔.
여러분, 아, 여러분 지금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 쉽네.
저기 일오 일오둘둘 칠팔칠팔인데 일오일오 열여덟 열여덟 곤란합니다. 예. <laughs> 일오칠 일오둘둘 칠팔칠팔이에요. 어, 일팔일팔 아닙니다.
칠팔칠팔.
예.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 어, 꽃주신 우리 저 사장님 잠시 한번 더 모시도록 하고요. 자, 우리 이제 다시 한번 모시 어떻게?
아니, 이렇게 오신 김에 이렇게 노래도 한번 부르시고.
어, 아, 노래도?
예, 아, 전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저
예.
예, 그렇죠.
첫해 방송에 <laughs> 정말 무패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가수분들 세 분 모시고 아닙니다.
예.
다음 오늘 밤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예.
오늘 밤에 나 만나려고.
아, 참, 둘이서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이거는 안 되는 걸로 해주십시오. <laughs> 근데 정말로 어, 틈새 시장 공략을 제대로 하신 것 같고요. 앞으로도 그 생각하신 만큼 정말 원활하게 진짜 대박, 대박 치시기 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 관공서에서도 많이, 부산 관공서 얘기 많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도 많이 좀 그 피알 좀 하시고요.
예, 열심히 캠페인하고
자, 우리 패친 여러분, 우리 부산, 부산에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만 방방곡곡 집집마다 저기 섬까지 간답니다. 섬까지 배달된다. 이 말은 내가 책임지지 못하는 말입니다. 예, 섬에는 모르겠어요. 섬은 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갑니다. 가이고 빼고 다 갑니다. 외국 빼고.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섬까지 간답니다. 저 진도, 예, 구석지까지 배달합니다.
이야, 섬. 아.
여러분, 꽃배달 일오둘둘 칠팔칠팔. 예.
아.
<laughs>
지금 벌써 다 외웠어요.
예.
예.
일오둘둘 치폭치폭이래요. 예, 치폭치폭 칠팔칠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칠폭칠폭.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마이크 직접 받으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노래도 한번 하시지.
자, 아, 이렇게 해서 사실은 우리 그 꽃사장님, 꽃미남의, 야, 진짜 저 옆에 봐도.